지금 여러분은 텍스트를 입력해서 그림을 생성하는 프롬프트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대표적인 스테이블 디퓨전 생성 AI 그림 프롬프트 화면인데요. 텍스트를 입력해서 그림을 생성하는 에이아이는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진 오픈 에이아이 툴이죠. 달리 투도 있고요. 미드저니도 있고요. 또 국내 리툰 이 기업이 또 그림 생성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또 마이크, 마이크로소프트사 빙의 이미지 창작 기능도 있고요. 자, 이런 텍스트를 통해서 이미지를 창작해서 그 결과물의 이미지를 수익 실현까지도 가능합니다. 또 책이나 카탈로그나 삽화에 또 삽입할 수도 있고요. 또 블로그 포스팅도 가능하고 유튜브나 홈페이지에 활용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텍스트를 입력해서 그림을 생성한다라는 것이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활용하는 스테이블 디퓨전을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제가 프롬프트 명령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그리고 generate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줄까요? 와, 예, 화려한 이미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이런 모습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렇죠? 또 이 이미지를 가지고 여러 변형시킬 수 있고 추가할 수 있고 또 다양하게 만들어서 내가 저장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텍스트를 넣어서 이미지를 만드는 그림 AI 생성 프로그램이다. 에이아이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